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긔긔완입니다. 오늘은 모바일카트 숨겨진 장소를 준비했습니다. 색다른 방식으로 슈퍼점프가 가능한 곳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, 나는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제보한 짱구라지야. 이 장소는 진짜 너희들도 잘 몰랐을 거야. 여길 발견하고서 친구랑 숨바꼭질을 했는데 친구 녀석이 절대 나를 못 찾겠다면서 울음을 터뜨리더라고. 멍청한 녀석. 하여튼 진짜 대박 장소니깐 눈 크게 뜨고 잘 봐야 해. 아, 배고프다. 밥은 먹었어? 나는 오늘 점심으로 내가 어제 싼 똥을 먹었어. 뭐 더럽다고? 어쩌라고? 여기서 앞으로 간 다음 오른쪽으로 들어가줘야 해. 앞에 보이는 벽을 통과해서 숨어볼 거야. 이제부터 잘 봐야 해. 이거 진짜 어려우니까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따라해야 해. 이렇게 하면 여길 들어올 수 있어. 진짜 대박이지? 친구가 절대 못 찾을 거야. 너도 해봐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 맵에 숨겨진 장소를 발견한 문어뚱이라고 합니다. 멀지 않는 곳에 있으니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. 이제부터 숙달된 조교 시범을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가 뚫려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숨을 곳이 더 많아집니다. 신기하면 박수쳐. 안 쳐? 인성 문제 있어?
안녕하신가? 나는 이 맵에서 슈퍼점프를 발견한 카트리더라고 하네. 신맵에서 슈퍼점프라니 나도 발견하고 너무 신기해서 바지에 오줌을 싸버렸다네. 그래서 우리 할멈에게 운이 났지 뭐야. 팬티바람으로 쫓겨나서 소금 받으러 다녀왔어. 웃어? 웃지마. 여튼 이 장소는 슈퍼점프가 되는 곳이라네. 아니, 신맵 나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이런 버그까지 발견하다니 자신이 대견해. 여튼 거의 다 오지 않았으니 앞으로 넘기지 마. 앞으로 넘기려고 했지? 다 알아. 이제 조금만 가면 된다네. 조금만 기다려주겠나? 굉장히 어려우니까 이제부터 나를 보고 잘 따라해주게나. 난 이십 분이 넘게 걸렸다네. 이렇게 올라왔다면 후진키를 이용해 이 위에서 버텨야 한다네. 떨어지면 긔긔완이니까 떨어지지 않도록. 그렇게 높게 올라가진 않지만 점프가 되는 걸 알 수 있지. 더 높게 해볼 사람은 해보길 바라네. 여튼 바이.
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